닥터, 너무 아파요. 닥터, 이빨 뽑아서 너무 아파요. 약, 어우,
잡아요.
아우,
잡아요.
예, 어디요?
아, 음.
아, 네, 아, 아, 아파, 아, 너무 아파요. 아, 아파. 아우, 아우, 닥터가 그렇게 멜롱하면 돼. 주사 좀 놔주세요, 주사.
응?
주사요. 주사는 없어요? <laughs> 무슨, 무슨 닥터가 주사도 없어요?
어쩌?
아우, 짜가 닥터야. Dr.김, 닥터, 주사는 어디 있어요? 다른 동에 있어요? 아니, 이렇게 왕진 올 때 이렇게 주사도 안 갖고 다니면 돼요? 응? 어디 가요? 이제 집에 가요? 예, 다 끝났어요? 아이고, 바이.
아, 잠깐만.
가세요. 예?
아파요?
예, 아파요. 또 왔어요? <laughs> 이게 닥터가 자꾸 와요. 닥터. <laughs> 닥터. 왜 이렇게 자꾸 와. 닥터. 어우.
아파요?
네.
밴드?
예. 여기요. 이 손 밴드 좀 뽑아주세요. 이제 너무 아파가지고요. 이거 좀 잘 해주세요.
네.
예.
빼요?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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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요. 아.
짜자.
짜잔. <laughs> 야, 이게 된 거예요?
아,
고맙습니다. 또 왜 와요, 닥터? 닥터. 어때요?
아파요.
아파요?
어.
아, 사진도 찍어요? 사진 좀 찍어주세요. 여기 있어요.
Zero. Say cheese.
치즈.
엄마가.